자, 이제 곱셈. 자, 곱셈 첫 번째 뭐가 나왔냐면 지수법칙이 나와 있네요. 지수법칙. 자, 우리 A의 m제곱 이렇게 나와 있는 거듭제곱을, 자, A를 뭐라 그래? 뭐라고 해? 응? 지수 밑에 있잖아. 밑이라고 하지. 자, 얘를 뭐라 그래? 방금 얘기했잖아. 지수. 그 내가 저 지수를 못 버리고 있다. 이거 달라고 막 쪼르는데 됐거든. 자, 그래서 자, M과 N이 자, 지수로 쓰일 거야. 자, 얘네가 자연수일 때. 자, A의 첫 번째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 자, 곱은 뭐야? 지수의 합. 그치? 그래서 A의 M 더하기 N 이렇게 나타내지. 또 예를 들어서 2의 3제곱 곱하기 2의 4제곱 하면 2가 3개, 2가 4개 있는 거니까 2가 7개, 2의 7제곱입니다. 라고 해주는 거지. 이게 지수의 합. 자, A의 M제곱에 N제곱. 이건 뭐야? A의 M제곱을 N번 곱하란 얘기야. 그러니까 지수의 곱이 됩니다. 자, 이것도 예를 들어서 2의 세제곱에 4제곱. 그럼 이거는 2의 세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 요거라고. 그러니까 이거 했으니까 뭘 쓸 수 있어? 요걸로 쓸 수 있지. 그러면 2의 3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 그래서 우리는 덧셈을 여러 번 반복되면 이걸 어떻게 쓴다? 3 곱하기 4로 쓰지. 3 곱하기 4가 어디 있어? 여기 3 곱하기 4. 그래서 2의 12제곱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지수의 분배 A, B의 N제곱.
이거는 자, 각각을 분배한다고. 그래서 A의 n제곱, B의 n제곱 이렇게. 그래서 예를 들어서 A, B의 제곱을 하면 이거는 AB 곱하기 AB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A가 2개, A제곱, B가 2개, B제곱 이렇게 해준다. 그래서 또 다른 예가 뭐가 있어? 반대로 하는 거. 그치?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이렇게 돼서 지수가 같아요 라고 하면 2 곱하기 3의 세제곱이라고 바꿔서 계산해 줄 수 있다. 요거는 자주 나와. 이미 자주 나왔었고. 그 다음에 분수 b분의 a의 n제곱, 얘도 각각 b의 n제곱분의 a의 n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것도 예를 들어서 b분의 a의 3제곱 하면 b분의 a 곱하기 b분의 a 곱하기 b분의 a, b가 3개, b의 세제곱 분의 a가 3개, a의 세제곱 이렇게 각각을 분배해 준 거야. 자, 이제 나눴어요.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 자, 가온아. A m제곱 곱하기 A n제곱은 지수끼리 더했어. 그럼 A m제곱 나누기 A n제곱은 지수끼리 뭐 할까? 빼요. A의 m 빼기 n제곱 이렇게 된다. 자, 근데 앞서 했듯이 덧셈은 뭐가 존재해? 교환 법칙이 존재하지. 그치? 자, 근데 뺄셈은 교환 법칙이 존재해, 안 해? 안 해요. 그치? 그래서 3 빼기 2를 한 거랑 2 빼기 3을 한 거랑 값이 달라. 그래서 그거를 나눠서 생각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앞에 수가 더 크면 0보다 큰 수가 나올 거고, 앞에 수가 작으면 0보다 작은 수가 나올 거니까 m이 n보다 클 때. 그러면 m이 n보다 크면 얘는 0보다, 아니 그건 모르겠고, a, m 빼기 n 그냥 이렇게 써주면 된다. 오케이? 예를 들어서 a의 세제곱 나누기 a의 제곱 이걸 해주면 이건 뭐야? A의 3 빼기 2에서 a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자, 요거 나누기는 뭘로 바꿔서 한다?
이 세상의 모든 나누기는 뭘로 바꿔서 한다? 응? 곱하기. A의 세제곱 곱하기, 그럼 곱하기로 바꾸면 A제곱이 어떻게 돼? 버튼, 음소거 버튼 해제. 뭐야? A제곱분의 1 역수 취하지. 그래서 A 두 개 있고요. A 세 개 중에 두 개 없어지면 하나만 남으니까 똑같은 값이 나온다. 응? 자, M하고 N하고 같아. 그러면 A의 M제곱 빼기 A의 N제곱은 A의 M제곱 빼기 M 빼기 M제곱 나오겠지. M 빼기 M 얼마야? 같은 수 자기 빼면 A의 0제곱 나오겠네. 자, 유찬아, A의 0제곱, 모든 수 0제곱 얼마야? 1? 0? 뭐야? 못 들었어. 얼마야, 은중아? 1. 자, 왜 1이냐면 A의 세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 똑같은 수를 자기 자신을 나누고 있어. 그럼 뭐 나와? 1 나와, 1. 나눗셈에서는 0이 나올 수가 없어? 아니, 나올 수는 있지. 못 나누면. 아. 근데 자기 자신을 나누니까 1이 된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수의 0제곱은 얼마? 1이다. 라는 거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거. 세 번째, 이제 m이 작아, n보다. 그러면 a의 m 빼기 n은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a의 n 빼기 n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자, 얘도 보면 a의 제곱 빼기 나누기 a의 4제곱. 자, 그러면 a의 2 빼기 4야. 그래서 a의 마이너스 2제곱 나오겠지. 자, 얘를 곱하기로 바꿔서 해보면 a제곱 곱하기 a 4제곱분의 1 되니까 약분되네 2개 남고 그러면 a제곱분의 1 된다. 자, 같은 거를 지금 풀었어. 그치? 그래서 하나는 a의 마이너스 2제곱이 나왔고 하나는 a제곱분의 1이 나왔다. a제곱분의 1은 저거대로 쓰면 어떻게 돼? 뒤집어서 a의 4 빼기 2 제곱분의 1. 요거에서 이렇게 나온 거야.
자, 그래서 여기서 얘네 둘은 같은 거라고. 그래서 알 수 있는 게 뭐야? A 마이너스 2제곱은 A 제곱분의 1 이렇게 써진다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이것도 중요합니다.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뭐다? A의 n제곱분의 1. 또는 반대로 A의 마이너스 n제곱분의 1이야. 그럼 얘는 뒤집어져서 A의 n제곱입니다 라고 써줄 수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이거 많이 나와. 물론 얘도 많이, 아니, 얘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지수법칙 5가지 잘 알고 있으시길 바라고요. 자, 다항식이 곱셈. 자, 곱셈 뭐 하면 돼? 분배법칙과 지수법칙을 이용하여 식을 전개한 다음 동류항끼리 모아서 간단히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치? 그래서 x 플러스 1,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해주면, 자, 이 x를 x제곱하고 2x하고 3하고 해주고, 그 다음에 1을 x제곱하고 2x하고 3하고 이렇게 분배를 해주는 거지. 그래서 자, 둘이 하면 x세제곱, 둘이 하면 플러스 2x제곱, 둘이 하면 플러스 3x, 둘이 하면 플러스 x제곱, 둘이 하면 플러스 2x, 1이니까 뭐 그냥 그대로 써주면 되겠네. 그래서 얘는 동류항이 없고, 얘네 둘이 동류항, 얘네 둘이 동류항 계산해주면 되는 거지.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3이에요 라고 분배해서 구해주면 돼. 그래서 차근차근히 하면 된다고. 자, 차근차근히 해야 돼. 차근차근히. 여기는 이제 문자가 많이 나오고 지수법칙도 적용되고 해서 식이 복잡해져. 그래서 조금만 이제 까딱 문자 잘못 보면 나락으로 떨어져. 자기가 글씨를 못 알아봐가지고 자기 글씨를 못 알아봐서 틀렸는데 그걸 다시 못 풀고 다시 새로 풀어. 또 새로 풀어. 계속 틀린다. X제곱 마이너스 3xy 플러스 y 2x 빼기 3y. 현명하고 실갱이했었는데 자긴 0이래. 왜? 아니야, 이건 6이지. 0이래. 자, 얘는 뭐가 편할까? 두 개를 세 개 하는 게 편할까? 자, 상관없어. 그냥 천천히 해주면 되지. 자, 얘를 이렇게 두 번, 얘를 이렇게 두 번, y를 이렇게 두 번 해주면 되고. 자, 너무 많아요. 근데 어차피 똑같은 건데. 2x 빼기 3y, x제곱 마이너스 3xy 플러스 y, 이렇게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해도 돼. 그치? 분배 법칙이 성립을 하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봤더니 방금 얘기한 대로, 자, 교환 법칙, 아, 이건 교환 법칙이지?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또 A 곱하기 B 한 거랑 B 곱하기 A 한 거랑 같다 라고 하는 거야. 또 A하고 B를 먼저 곱하고 거기다 C를 곱한 거하고 B하고 C를 먼저 곱하고 거기다가 A를 곱한 것도 같다. 그래서 얘는 뭐야? 곱셈의 교환 법칙. 얘는 곱셈의 결합 법칙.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어? 분배 법칙. A 곱하기 B 더하기 C. 그러면 A 곱하기 AB 플러스 AC가 나오는 거. 또 A 플러스 B 곱하기 C 해줘도 AC 플러스 BC 이렇게 나오지. 자, 이게 분배 법칙. 근데 이것만 하면 안 되고 AB 플러스 AC가 있을 때 얘를 A가 공통으로 있네요. 그러면 A로 묶어서 B 더하기 C로 바꿔주는 것도 뭐야? Thank you. 자, 이것도 뭐야? 이것도 분배 법칙이야. 나중에 이제 인수분해에서 가장 처음에 배우게 되겠지. 그래서 얘도 잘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15쪽 한번 풀어봅시다. 7번, 8번, 9번. 16쪽.
자, 1 더하기 3x 더하기 2x 제곱 플러스 4x 세제곱, 그 다음에 3 더하기 2x 더하기 4x 제곱 플러스 5x의 세제곱. 이거의 전개식에서 라고 했으니까 뭐 해주면 돼? 전개해주면 돼. 그치? 자, 그래서 근데 전개식을 구하라는 게 아니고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래. 그러면 굳이 다 전개를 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그치? 없지. 우리는 x 세제곱의 계수만 구하면 돼. 그치? x 4제곱 상수항 이런 건 우리가 알 필요가 없단 말이지. 그래서 뭐 해주면 돼? 얘네 두 식을 곱했을 때, 그치? 3차식과 여기 있는 3차식을 곱했을 때 x 세제곱이 나오게끔 찾아주면 된다. 첫 번째, 여기서 상수항이 나왔어. 그러면 여기서 x 세제곱을 만들려면 여기서 누가 나오면 돼? 그치? 세제곱 나오니까 5x 세제곱이 나오면 되지. 그래서 둘이 곱해서 5x 세제곱 이렇게 찾아준다. 그 다음, 자, 여기서 3x 나올 수 있지. 3x가 나오면 누구랑 곱해줘야? X 있으니까 x제곱이랑 곱해줘야. 여기 있네. 4x 제곱. 둘이 곱해준다. 그래서 얼마야? 3, 4, 12x 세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2x 제곱. 그럼 x제곱이니까 x 세제곱 만들려면 x, 그치? 2x를 곱해주면 되겠네. 그러면 4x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4x 세제곱. 여기서는 상수항 나오면 된다. 그래서 12x 세제곱 되면 이렇게 4개의 식이 나오네. 얘네 식은 다 뭐야? 무슨 항? 무슨 항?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을 무슨 항이라고 그래? 동류항. 그치? 동류항이니까 계산 가능하지. 그래서 이 4개를 다 더해준다.
마이너스가 있으면 여기서 나왔을 거야. 근데 어차피 다 플러스고 하니까. 그래서 24, 28, 33, x 세제곱. 따라서 x 세제곱의 계수는 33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다. 요거 그냥 전개하면 몇 번 해야 돼? 여기가 4개가 있으니까 4번을 해야 되는 거냐. 각 한 번씩 4번 해야 되는 거냐. 16번을 전개를 해야 돼. 16번 전개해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동량끼리 또 찾아서 계산해야 될 거 아니야. 너무 복잡하다. 그러니까 특정한 계수를, 항의 계수를 구할 때는 이 그 식을 딱 그 괄호와 괄호 곱하기로 나눈 다음에 만들어주면 된다고. 자, 2번 보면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 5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자, 이것도 이거의 전개식에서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들의 총합을 구하시오 라고 하네. 이게 뭔 얘기야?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들의 총합을 구하시오. 그럼 우선 전개식에서 라고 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전개식이 필요하겠지. 아, 3개, 4개니까 총 12번의 분배를 해서 계산을 해줘야 되네. 언제 다 하고 있어? 자, 우선 문제를 살펴보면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이야. 자, 이 말을 잘 보자고. 자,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3, x 플러스 2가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2x, 3x니까 5x 플러스 6. 그래서 여기에서 계수 1, 계수 5, 계수 6 빼와서 다 더해주면 12가 나온다 라고 구할 수 있다. 자, 이건 간단하니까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데, 자, 이게 12가 나온 게 꼭 이렇게 전개만 할 수 있어서 하느냐 이거지. 자, 여기 계수가 지금 1, 숨어있는 거 1이 나왔어. 그치? 5가 있는 거 5가 나왔어. 6 상수항 있어 나왔어. 자, 이건 뭐야? 이 식에다가 뭐를 대입해 준 거랑 같아?
1이 나왔어. 5가 나왔어. 그대로 6이 왔어. 이 식에다가 뭐를 대입해주면 얘가 x에다가 뭐를 대입해주면 이 식으로 바뀔까? 1. x에다가 2를 대입해주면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이 나온다. 그러면 이 x는 2를 여기다 넣어봅시다. 자, 1 더하기 3이니까 4. 1 더하기 2니까 3. 얼마야? 12. 똑같이 나왔네. 이렇게 된다. 그래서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은 뭘 해주면 되냐? x에다가 1을 대입을 해주면, 그래서 그걸 계산하면 끝납니다. 오케이? 그래서 1 넣으면 2 빼기 1 더하기 3, 5 빼기 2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그럼 얼마야? 얘는 4. 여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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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네. 5. 둘이 곱하면 20입니다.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은 20이 된다 라고 나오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x에다가 1을 대입해서 풀어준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지. 자, 확인 체크 풀어보면 되는데 그 밑에 거 예시로 보면 ax 플러스 b의 제곱. 자, 이거에 x제곱에 저거를 구하래. 그치? 그러면 제곱 있는 걸 어떻게 한다고? Ax 플러스 b, ax 플러스 b 이렇게 제곱을 풀어서 놓고 찾아서 하라고, 저 식으로. 그치? 3개 있으면 3개까지 놓으면 돼. 여러 개 있는 건 어떤 규칙이 나올 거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곱셈 공식.